경찰 그 고소장 내용이야. 삼백육십 도 돌리고 손 전체를 넣어 총 십오 초에서 이십 초간 피해자의 음부에 넣어서 휘젓는 방법으로 대장 내시경을 전후하여 유사강간을 했다는 거야. 내시경 의사 유사강간 실형 삼 년 육 개월.
당신의 변호사는 누구입니까? 나의 변호사는 판심, 판심입니다. 일 심, 이 심, 판심, 판심 법무법인.
선생님들 안녕? 선생님들 대장 내시경 해봤어? 나 예전에 단독 판사 할 때, 단독 판사가 뭐냐면 혼자 이 재판장을 하는 판사야. 보통 합의부 재판을 하게 되면 합의부는 재판장, 모배석, 자배석 이렇게 세 명이서 같이 다니기 때문에 셋이서 보통 밥을 먹는데, 단독 판사들은 단독 재판장이야. 일 인 재판장. 그래서 내가 이제 단독 판사 할 때 밥을 먹을 때 어떻게 먹냐면 단독 판사들끼리 조를 짜서 밥을 먹게 돼. 밥조라고 해가지고 보통 한 열 명 정도가 이제 조를 짜가지고 같이 점심을 먹는데, 내가 제일 나이가 어리기도 하고 내가 기수가 제일 낮아가지고 보통 검찰도 그렇고 법원도 그렇고 가장 나이 어린 사람이 이 밥조 총무를 맡거든. 밥조 총무가 뭐 하는 거냐면 그날 점심 식사 메뉴 정해가지고 나머지 아홉 명한테 이렇게 코트넷 상으로 물어보는 거야. 단독 판사님들이랑 밥 먹으러 갈 때 되게 많은 얘기를 해. 단독 판사는 혼자 재판장을 하기 때문에 자기가 고민되는 거에 대해서 물어볼 사람이 마땅치 않잖아. 그래서 합의부가 아니더라도 판사들끼리 점심 때 많은 얘기를 나누면서 사건에 대해서 의논을 많이 하게 돼. 그때 이제 밥조에서 밥 먹으러 나가는데 한 언니가 대장 내시경 하느라고 물 전날 진짜 많이 먹고 약 먹고 밤새 화장실 왔다 갔다 한 얘기를 하는데 너무 괴롭다는 거야. 그때 나는 대장 내시경 이 무료 검진 대상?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는데 그 말을 들으니까 너무 공포스러운 거야. 그리고 그 언니가 대장 내시경을 비수면으로 진행을 했다는 거야. 괴로움에 대해서 말을 하는데 내가 그 말을 듣고 나는 대장 내시경을 수면으로 해야지라고 생각을 했었거든. 오늘 사례는 바로 이 대장 내시경과 관련된 거야. 선생님들 대장 내시경 해봤어? 대장 내시경이 수면과 비수면이 있잖아. 오늘 우리 의뢰인은 소화기 내과 의사로 근무하면서 대장 내시경을 무려 한 칠, 팔 년이 되는 기간 해오던 의사였어. 사십 대 초반인 우리 의사 선생님은 일주일에 스무 개가 넘는 대장 내시경을 한대. 그 중에 마취를 하고 진행하는 수면이 열여덟 개, 마취를 하지 않고 생으로 진행하는 비수면이 두 개 정도였대. 이게 구 대 일 정도의 비율이라고 하더라고. 그런데 어느 날 경찰한테 신고가 들어왔다고 전화가 온 거야. 항문이 아니라 여성의 음부에 손가락을 넣어 휘저었다고. 진짜 이거는 경찰 그 고소장 내용이야. 삼백육십 도 돌리고 손 전체를 넣어 총 십오 초에서 이십 초간 피해자의 음부에 넣어서 휘젓는 방법으로 대장 내시경을 전후하여 유사강간을 했다는 거야. 우리 의뢰인은 경찰 단계에서는 자기는 절대 그런 일이 없다. 이 병원에서 칠 년간 매주 스무 개가 넘는 대장 내시경을 해왔는데 단 한 번도 항의를 받아본 적도 없다. 그렇게 주장을 했대. 고소인은 육십 살 환갑을 맞이한 여성이었고, 더구나 이 사건 내시경은 수면이 아닌 비수면이었대. 깨어있는 상태에서 진행이 됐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 의뢰인은 내가 굳이 비수면인 육십 대 여성을 유사강간할 이유가 있냐 이렇게 주장을 했다는 거야. 결과는 어땠을까? 경찰 송치. 송치가 뭐냐면 경찰은 죄가 있다고 생각한다는 거야. 처음에 우리 의사 선생님은 자기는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아무 일도 안 일어날 거라고 안일하게 생각했었대. 별 생각 없이 혼자 변호인도 없이 가서 조사를 받고 온 거야. 그런데 송치되고 나서 기사를 검색하니까 내시경 의사 유사강간 실형 삼 년 육 개월 이거 찾아보고 너무 놀래서 판심을 찾아온 거야. 최초 상담을 내가 진행했고 꼼꼼히 물어봤어. 대장내시경은 어떻게 진행되나요? 라는 본질적인 부분부터 내가 물어봤을까? 아니야. 나는 내가 이 사람이 무죄라는 확신을 내가 갖는 것이 중요해. 변호사가 무죄라고 생각해야 수사기관이든 재판기관이든 설득을 할 거 아니야. 변호사가 유죄라고 생각하면서 무죄 변론을 하는데 어떻게 수사기관이나 재판기관을 설득시키겠어. 그래서 내가 의사 선생님한테 차분히 여러 가지를 물어봤어. 대학은 어디 나오셨어요? 언제부터 페이닥터 생활은 하셨어요? 이런 여러 가지 질문을 던져. 내가 먼저 파악을 하는 거야. 제일 중요한 거는 상담을 하면서 곁가지 질문을 두서없이 툭툭 던지면서 이 사람이 나한테 얼마나 진실되게 말하는지를 파악하는 거야. 법정에서 검사가 증인신문을 하고 변호인이 반대신문을 하고 나서 끝이 아니야. 판사는 법대에 앉아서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다가 결정적인 사항에 대해서 증인에 대해서 파악하고 질문을 던져. 그리고 유무죄의 심증을 갖거든. 그런데 판사가 던지는 이 질문은 사건의 본질에 관해서만 던지는 게 아니야. 이 증인이 거짓말을 하는 사람인지 중요하지 않은 질문도 던져서 가두리를 만든 다음에 이 사람의 신빙성을 판사가 판단하기도 해. 마찬가지로 의뢰인에게 상담 과정에서 이런 질문들을 던져서 파악하면서 이 의뢰인이 유죄인지 무죄인지 나는 변호사로서 내가 먼저 판단을 해. 그리고 이 사람이 무죄라는 확신이 들 때 나는 그때 내가 무죄 변론을 해주거든. 그 과정에서 의뢰인이 무죄라고 확신하면 어떤 진술을 경찰 단계에서 잘못했길래 송치라는 결정이 났을까? 이 사람의 장단점을 파악하는 거야. 이 사람의 인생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눈 후 이 사람은 자기가 잘못하면 잘못했다고 할 사람이구나, 그런 확신을 얻었어. 그리고 나서 본격 사건에 들어가서 사건에 대해서 변론할 부분을 찾아내기 시작해. 첫째, 고소인은 대장 내시경이 시술하기 전에 의뢰인이 자신의 음부에 손을 넣었다라는 부분이 있더라고. 그런데 경찰 단계에서는 시술이 시작되기 전에도 음부에 손을 넣었다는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못했어. 우리 의뢰인은 대장 내시경이 끝나고 나서 음부로 손을 휘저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만 주장을 했지 전에 대해서는 주장을 안 했더라고. 근데 나는 이 부분을 어떻게 주장을 했냐면, 고소인은 수면 상태도 아닌 비수면 상태에서 내시경 검사를 받는데 내시경을 시작하기 전에 유사강간 행위가 있었다고 주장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떠한 항의도 하지 않았어. 주변에 더군다나 간호사가 두 명이나 있었어. 그런데 내시경 시술이 이루어진 이삼십 분 동안에 아무런 항의를 하지 않았고 탈의실에서 나온 뒤에 수술에 참관했던 간호사 한 명에게 웃으면서 감사합니다라고 인사까지 했고 수납 후에도 웃으면서 병원에 나갔던 씨씨티비를 확보까지 했던 거야. 고소인은 유사강간이 내시경 전에도 있었고 후에도 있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전에 유사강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일도 없이 내시경 시술이 이루어진 부분에 대해서 경찰에서는 주장을 명확히 하지 않았더라고. 그래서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유사강간을 전에도 당했고 시술하는 내내 아무 말 안 안 하다가 후회도 당했는데 옷을 갈아입으면서 감사합니다 라고 웃으면서 나갔다. 이건 분명히 신빙성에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 그리고 수면 내시경실 내에는 씨씨티비가 없지만 우리는 병원 인포, 병원 로비에 씨씨티비를 확보한 거야. 경찰 단계에서 이 씨씨티비가 제출되지 않았고 판심이 뒤늦게 병원에 연락해서 확보를 한 거야. 둘째, 우리가 이 씨씨티비를 보다 보니까 이 사건 당일에 고소인은 내시경이 끝난 뒤에 바로 집에 간 게 아니라 대표원장의 진료실에 가서 대표원장이랑 이야기를 나눈 장면이 있더라고. 그래서 우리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봤어. 대표원장님한테 이게 왜 들어간 거예요? 그랬더니 아, 자기도 모른다는 거야. 그래서 판심이 대표원장한테 연락을 했어. 고소인이 내시경 직후에 대표원장 진료실에 왜 들어갔어요? 라고 물어봤더니 고소인이 대표원장이 직접 대장 내시경을 안 해주고 페이닥터인 우리 의뢰인이 대장 내시경을 해줘서 서운하다고 말을 하면서 대장 내시경이 끝나고 말을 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판심이 물어봤지. 그러면 그때 고소인이 대장 내시경 하다가 페이닥터가 유사강간했다는 얘기를 했냐? 그랬더니 대표원장이 그런 말은 일절 없었다. 대표원장이 왜 내시경을 직접 안 해줬냐? 이 말만 하고 갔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 판심이 대표원장에게 내용에 대해서 사실 확인서를 받고 나중에 수사기관에 참고인 조사 요청하면 나와줄 수 있냐고 했더니 나는 사실을 말한 거니까 당연히 증인까지 서줄 수 있다 그러더라고. 셋째, 그 수술실에 있었던 간호사들 두 명이 제일 중요한 목격자잖아. 그런데 경찰에서 간호사 한 명에 대한 조사를 했는데 간호사 한 명이 자기는 시술을 돕고 차트를 쓰느라 유사강간하는 걸 보지 못했다 이렇게 진술을 했다는 거야. 안 본 걸 안 봤다고 하지. 그럼 어떻게 말해? 그리고 간호사 이는 조사를 안 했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간호사 이도 수사기관에 불러달라. 고소인이 주장하는 유사강간의 행위 시점에 내시경실에는 간호사가 두 명이나 있는 상황에서 고소장의 기재에 의하면 십오에서 이십 초 동안 비수면인 육십 대 여성에게 손가락부터 넣기 시작해서 손 전체를 넣어서 휘젓는 대범한 범행을 저질렀다는 것은 상식과 경험칙에 비추어서 납득하기 어렵지 않냐. 두 번째 간호사도 불러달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실제로 생각을 해봐. 이 의사 선생님은 일주일에 스무 개가 넘는 내시경을 진행하고 있고 아홉 개가 수면이고 그중에 하나 정도가 비수면이야. 굳이 육십 대 여성인 비수면에게 할 이유가 없잖아. 만약에 실제로 그런 일이 발생했으면 두 명의 간호사들이 가만히 있었겠냐. 더욱이 고소인이 주장하는 유사강간 행위 태양이 단순히 의뢰인이 음부를 만졌다는 게 아니라 그보다 훨씬 심각한 행위인 음부에 손을 넣고 삼백육십 도 돌리고 손 전체를 십 초간 음부에 넣었다는 건데 그러한 행위를 여성 간호사인 두 명이 있는 상황에서 벌어졌다는 건 너무나 납득하기 어렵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 결국 판심은 검사의 불기소 처분을 이끌어냈어. 검사의 불기소 결정문의 기재를 보면 이래. 고소인은 대장 내시경을 할 당시에는 피해 사실을 알지 못했대. 다음날 샤워하다가 음부가 엉망진창이 된 것을 발견하여 피의자가 음부에 손을 넣은 사실을
알게 되었다라는 취지로 주장을 하고 있다. 아니 그래놓고 손가락을 넣어서 삼백육십 도라니 손 전체를 넣어서 휘저었다니 이런 주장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했던 거야. 판심이들, 이 의사 선생님이 과연 유사강간을 했을까? 안 했을까? 신이 있어 없어? 신이 없다는 거 증명할 수 있어? 이게 바로 성범죄의 특징이야. 목격자 두 명은 있지만 하는 것은 못 봤대. 안 한 걸 어떻게 증명해? 없는 걸 어떻게 증명해? 당시 동석한 간호사 두 명이 있었고 그중 한 명은 참고인 조사까지 경찰 단계에서 했는데 경찰은 죄가 있다고 보고 송치 결정을 했고 그때서야 부랴부랴 우리 의뢰인은 판심을 찾아와서 이 사건을 맡긴 거야. 우리 판심을 만나지 않았더라면 이 의사 선생님은 결국 기소돼서 일 심까지 가서 재판에 끌려다니는 일을 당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판사도 검사도 아무도 그 현장에 있지 않았어. 성범죄가 어려운 점이 고소인은 저 사람이 유사강간을 했다, 피의자는 나는 안 했다, 이렇게 말밖에 없는 상황에서 얼마나 이 상황을 잘 설득할 수 있는 중요 참고인의 증거, 씨씨티비 이 부분을 어떻게 잘 설득시키는 거야. 잘 찾는다고 다가 아니라 구슬이 서말이라도 깨어야 보배이듯이 이 물적 증거들을 어떻게 잘 꿰는가, 정황 증거로 부존재를 증명하는 것, 이것이 성범죄 변론의 핵심이야. 내가 성동경찰서, 마포경찰서, 수서경찰서, 강남경찰서, 서초경찰서 이렇게 서울 전역의 현직 경찰관님들을 대상으로 서울 본청에서 성범죄와 스토킹 강의를 하고 있는 거 다 알고 있지. 그리고 내가 수원지방법원 판사 출신이잖아. 수원 관할인 경기 남부경찰청에서도 현직 경찰관님들을 상대로 성범죄와 스토킹에 대한 직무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어려운 성범죄, 경찰관님들도 수사기관에서도 그 상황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수사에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어. 이렇게 정말 어려운 성범죄, 억울하게 몰렸다면 주저하지 말고 판심으로 찾아와. 내가 던지는 모든 질문, 내가 하는 모든 상담은 법정에서 내가 증인들을 신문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판심이들도 나의 예리한 통찰력을 절대 벗어날 수 없을 거야. 판심이들, 오늘 내용도 유익하고 좋았다면 댓글 많이 써주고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설정도 꼭 해줘. 판심이들 안녕!
일 심, 이 심, 판심, 판심 법무법인.